본문 히브리서 12장 14절. 제목 악한 영의 역사를 꺾어놓는 힘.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평함과 거룩함을 따르라. 이것이 없이는 아무도 주를 보지 못하리라. 1. 영적 전쟁은 실제이며 악한 영의 역사도 현실이다. 악한 영의 역사는 단순한 개념이 아니라 현실 속에서 실제로 영향을 미치는 영적 세력입니다. 성도들이 겪는 혼란, 분열, 관계의 깨어짐, 마음의 상처와 반복되는 죄의 유혹 등은 종종 이 악한 영의 역사와 연결되어 있으며, 이는 단순히 인간적인 문제 해결로 끝나지 않고 영적인 전쟁으로 다뤄야 할 대상입니다. 2. 악한 영의 역사를 꺾는 비밀은 거룩함과 화평함입니다. 히브리서 12장 14절은 우리가 주를 보기 위한 조건으로 화평함과 거룩함을 강조합니다. 이 말씀 속에는 악한 영의 권세를 무력화시키는 영적 원리가 담겨 있습니다. 화평은 사람과의 관계에서 오는 평화입니다. 용서하지 않음, 미움, 다툼은 악한 영이 역사할 틈을 만듭니다. 관계의 깨어짐은 영적 공격의 통로가 됩니다. 거룩함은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오는 구별됨입니다. 삶에서 계속해서 죄와 타협하며 살아간다면 그 틈을 통해 악한 영이 역사합니다. 죄를 내버려 두는 것이 곧 사단과 동맹을 맺는 것이다. 그러므로 화평과 거룩을 지키는 것이 단순히 좋은 성품의 문제가 아니라 악한 영의 역사 자체를 꺾는 강력한 영적 무기가 된다는 것입니다. 3. 관계 회복이 영적 회복의 열쇠입니다. 교회 공동체 내에서 일어나는 분열과 오해, 용서하지 못하는 마음이 어떻게 악한 영에게 통로가 될까요? 실제적인 예를 든다면, 기도는 하는데 응답이 막혀있고 예배는 드리는데 은혜가 흐르지 않는다면 그 원인은 어쩌면 누군가를 미워하거나 마음에 담아둔 관계의 벽 때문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영적 승리를 원한다면 먼저 관계를 점검하고 화해하고 용서하는 일이 선행되어야 합니다. 4. 거룩함은 삶 전체에서 훈련되는 것이다. 거룩은 예배당 안에서만 유지되는 태도가 아니라 집에서, 직장에서, 인간관계 속에서 실제로 실천되어야 할 삶의 태도입니다. 거룩함은 단순한 도덕적 고결함이 아니라 하나님의 기준대로 살아가려는 끊임없는 결단과 훈련의 결과이며, 거룩하게 살고자 할 때 성령께서 도우시고 그 거룩함 속에 사단은 발붙일 틈을 잃게 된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5. 주를 보기 원한다면 화평과 거룩을 따르라. 본문 말씀의 핵심을 다시금 강조합니다. 이것이 없이는 아무도 주를 보지 못하리라는 말씀은 단지 종말론적인 의미만이 아니라 지금 이 순간에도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고 싶다면 화평과 거룩이 필수입니다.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이들은 관계를 회복하고 삶의 죄를 회개하고 거룩함을 회복하는 것이 진정한 돌파의 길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적용과 결단입니다. 지금 내 삶 속에서 용서하지 못한 사람이 있는가? 나는 거룩함을 위해 매일 어떤 결단을 하고 있는가? 영적 무기인 화평함과 거룩함을 다시 회복해야 할 영역은 무엇인가? 결론입니다. 악한 영의 역사는 강력하지만 그 역사를 꺾을 수 있는 힘은 하나님이 이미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것은 바로 화평함과 거룩함을 좇는 삶입니다. 영적으로 눌리고 막혀 있다면 기도의 양보다 중요한 삶의 정결함과 관계의 회복을 돌아보십시오. 그때 하나님의 권능이 우리 삶에 다시 흐르고 악한 영의 모든 결박은 끊어질 것입니다. 기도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저를 하나님의 사람으로 부르시고 주의 말씀 앞에 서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주님, 이 세상은 눈에 보이지 않는 영적 전쟁의 한복판임을 고백합니다. 분열과 미움, 두려움과 죄의 유혹이 우리 마음을 흔들고 악한 영은 틈을 타서 우리의 삶을 파괴하려 합니다. 그러나 주님, 오늘 말씀을 통해 깨닫습니다. 악한 영의 권세는 거룩함과 화평함 앞에서 무너진다는 것을요. 주님, 저의 마음에 있는 미움과 상처, 용서하지 못한 감정들을 내려놓습니다. 나와 생각이 다른 사람, 나를 아프게 했던 사람을 축복하게 하시고 십자가의 은혜로 화평을 이루는 사람이 되게 하소서.
또한 제 삶이 하나님 앞에서 깨끗하고 구별되길 원합니다. 죄를 가볍게 여기지 않게 하시고 은밀한 타협과 습관적인 죄에서 돌이켜 성령의 도우심으로 거룩함을 따르게 하소서. 말씀과 기도로 무장하게 하시고 성령의 민감함으로 악한 영의 역사를 분별하게 하시며 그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임재와 평안을 누리는 자로 살게 하소서. 주님, 저와 제 가정 그리고 우리 교회를 화평함과 거룩함으로 지켜주시고 어둠의 권세를 깨뜨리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승리하는 삶을 살게 하소서. 모든 영광과 권세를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